저는 오늘 마태복음 26장 47절에서 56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의 참 자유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동물의 언어를 연구하는 한 대학에서 원숭이 침팬지를 가두어 놓고 연구를 했습니다. 140여 개에 달하는 단어를 매일매일 먹을 것을 주면서 가르쳤죠. 이 침팬지가 훈련을 받으면 사람처럼 의사 표현을 할 수 있는지 연구하기 위한 거였습니다. 수년간을 통해서 140여 개에 달하는 단어를 이 침팬지가 알게 했고, 이제 이거를 단어를 조합해서 한 문장을 만드는데 성공을 했어요. 많은 노력이 들어가고 많은 시간이 들어가고 엄청난 이 결과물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이 침팬지가 앞으로 나와가지고 한 문장을 최초로 자기 의사 표현을 사람들에게 하는 거예요. 140여 개의 단어를 놨더니 그 안에서 단어 3개를 끄집어냅니다. 그리고 사람들 앞에 많은 카메라와 플래시가 있는 그 앞에 이 단어 3개를 딱 놨는데 그 단어들을 사람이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아니, 이 침팬지가 머리가 좋다는 건 알았지만 정말 사람에게 말을 하는, 표현하는 이 문장을 만들어냈구나, 깜짝 놀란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더 깜짝 놀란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침팬지가 말하는 세 개의 단어, 그걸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무슨 단어였냐면 Let me out. <laughs> 수년간 거기에 갇혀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은 거예요. 날 좀 빼내달라는 겁니다. 이 우리에서 Let me out, 빼내달라라고 하는 이 단어를 보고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가 숙연해진 거예요. 우리가 침팬지의 자유를 뺏었구나. 그 말을 듣고도 아마 이 사람들이 침팬지를 우리에서 빼내주지 않았으면 그 다음 문장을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아마 이 문장이었을 거예요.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laughs> 달라. 한 짐승도요, 자유를 빼앗기면 너무 힘들어합니다. 우리에 갇혀있는 것도 그냥 하루 이틀이죠. 거기에 갇혀서 평생 살라고 하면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을까 생각을 합니다. 짐승도 이러할진대 사람에게 자유라는 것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모릅니다. 하지만 정작 자유를 온전히 누리고 살다 보면 마치 우리가 공기 속에서 이 공기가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지 모르는 것처럼 내 삶에 주어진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모르고 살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저도 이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살면서 처음 느꼈던 적이 있습니다. 군대에 갔을 때 처음에 군대를 가면 훈련을 받잖아요. 4주간 훈련을 합니다. 이 4주간 훈련의 시간은 사회에서 살았던 그 모든 물을 빼는 시간이에요. 세탁기에서 세탁물을 빼듯이 사회에서 있었던 모든 습관들을 다 빼고 군인으로 만드는 시간이 바로 이 훈련 4주간입니다. 가장 먼저 군인이 되는데 중요한 것이 바로 자유를 박탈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게 다 정해진 시간이 있어요. 화장실 가는 것도 정해진 시간이 있습니다. 이제 훈련소에 간 지 얼마 안 됐으니까 화장실 가고 싶지 않은데 별로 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 주어진 시간이 있어도. 그래서 다른 일을 하다가 그만 화장실 가는 시간을 줬어요. 근데 오후가 됐는데 화장실이 너무 급한 거예요. 근데 화장실 간다고 하면은 혼납니다. 못 가요. 그래서 너무 용변이 급하니까 어떻게 했겠어요? 바지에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가을이었습니다. 가을에 갈대가 이렇게 많이 자라 있어서 무릎을 꿇고 풀을 베는 <laughs> 척하면서 용변을 봤던 적이 있어요. 제가 그때 그 순간에 아, 내가 화장실 가는 자유마저도 없으면 이렇게 되는구나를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화장실 아무 때나 갈 수 있잖아요. 그죠? 물론 이제 길 가다가 없으면은 낭패지만 여러분이 원하면 언제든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주어진 시간이고 자유입니다. 그러나 자유가 빼앗겼을 때 얼마나 인간이 어려워지고 비참해지는지 여러분, 그것을 빼앗기거나 없으면 사람들은 비로소 그때 깨닫게 되고 고통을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코로나를 지나면서 현대인들은, 포스트 코로나를 지나는 우리 현대인들의 삶에는 선택이 자유이다라는 잘못된 착각을 가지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유이다라는 것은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것으로 변화하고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점점 선택을 자유로 착각을 합니다. 내가 선택할 수 있으면 나는 자유한 사람이다라고 느낀다라는 거지요. 과연 여러분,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자유일까요? 그렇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한 교도소에 수감된 죄수가 이제는 감옥을 탈출할 수 없기 때문에 탈옥을 계획하고 꿈꾸고 있었어요. 그리고 유심하게 감옥에 들어오는 한 트럭을 몇 년간 지켜보면서 저 트럭을 타면은 저걸 숨어서 타고 밖으로 나갈 수 있겠구나 계획을 세웠습니다. 디데이를 정해놓고 마침 빵차 트럭이 들어왔을 때 몰래 밑으로 들어가서 차의 박스에 숨어들었어요. 그 차 안에는 산소가 부족하고 숨이 막혀서 도저히 살 수 없는 것 같았지만 이제 조금만 참으면 이 감옥을 벗어나서 자유를 얻을 수 있겠다라는 큰 꿈을 가지고 참고 참았습니다. 땀과 먼지로 범벅이 되고 몇 시간이 지나자 이제 그 빵차가 밖으로 나와서 어디에 탁 멈춰섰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죄수는 그 차 바깥 문을 열고 이제 나는 자유다 하고 외쳤어요. 그리고 자기가 그 몇 년간 준비하고 계획하고 선택한 것을 통해서 마침내 자유를 얻었다라는 기쁨을 갖게 됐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나와서 소리 질러본 그곳은 다름 아닌 다른 감옥이었습니다. 이 빵차 안에 숨어들었던 이 죄수가 자유를 향해서 빵차를 타고 탈출했지만 그가 도착한 곳은 그 빵차가 다른 교도소에 가서 문을 열어놓았기 때문인 것이죠. 이것은 마치 현대인들이 선택하는 것이 자유가 아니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나는 선택할 수 있다. 고로 나는 자유하다라는 이 등식을 깨버리는 이야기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내가 선택하는 그것이 내 자유를 옭아매는 것일 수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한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들이 선택하는 것은 이 시대에 현대인들이 선택하는 기준이 바로 내 만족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내 욕심에서 선택된 것은 내 삶의 자유를 안겨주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자유를 점점 빼앗아가는 것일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 처음에는 자유로운 선택에서 기쁨으로 시작하지만 나중에 그 끝은 점점 점점 행복하지 않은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간다는 것입니다. 자유는 우리에게 기쁨을 주지만 우리가 선택한 것이 내 욕심과 내 삶의 만족을 위한 것이라면 결국은 그 선택이 자유를 빼앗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인간을 진정으로 자유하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 해답과 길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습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 말씀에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너희의 선택이 너를 자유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가 나를 자유롭게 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만이 인간의 진정한 자유를 보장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주님 안에 이 자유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 안에도 두 가지의 자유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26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에 보면 두 가지의 자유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누렸던 자유가 하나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바로 예수님의 자유입니다. 제자들이 선택한 자유는 어떤 자유였습니까? 그것은 바로 가룟 유다가 돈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그 선택, 자유를 하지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처음 등장하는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가룟 유다라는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또 예수님의 제자들 무리에서 돈을 관리하는 아주 머리가 좋고 스마트한 사람이었지만 돈의 욕심을 쫓아가다가 그 잘못된 선택, 그 선택이 자신의 삶을 망가뜨리게 하는 자유를 범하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47절에서 50절 말씀에 보면 유다가 대제사장과 무장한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그의 선생님이었던 예수님을 붙잡아 넘기는 말씀입니다. 또 다른 부류 제자의 자유가 나오지요. 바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어떤 자유를 합니까? 어떤 선택을 하지요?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붙잡는 대제사장의 종들, 특히 말고의 귀를 칼로 베는 선택을 하게 되지요. 누가 시키지 않았습니다. 베드로 혼자 선택한 것입니다. 그런 자유가 베드로에게 주어졌기 때문이지요. 또 다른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56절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이 붙잡혀가자 나머지 제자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줄행랑을 치는, 도망하는 선택, 자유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는 제자들도 하나님을 위해 자유를 선택하고 사용하지 않으면 가룟 유다와 같이 배신과 또한 베드로와 같이 폭력을, 그리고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는 자유의 쓴맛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선택한 자유의 끝 결과는 절망이었고 슬픔이었고 결국은 사망으로 접어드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이 누리는 자유도 좋은 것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에 좋은 것이지만, 이 하나님이 주신 선택과 자유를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지 아니하면 이 자유가 결국은 방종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자유의 의미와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방종의 쓴 잔을 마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해도 인간의 욕심과 교만이 자유로 둔갑해서 드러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의 예수님을 팔아서 한몫 잡으려는 욕심의 자유의 옷을 유다는 입었지요. 베드로는 말고의 귀를 치는 폭력이라는 자유의 가면을 썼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제자들은 도망이라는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는 그 자유의 선택으로 예수님을 버리게 된 것입니다. 제자들이 보인 이 자유들 나중에 그들에게 참 자유를 빼앗고 오히려 그들을 옭아매는 구속이 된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유다는 스스로의 생명을 마감하는 아주 방종된 행동을 하게 되죠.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방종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의 죄가 자유의 옷을 입고 결국은 사망으로 이끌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누구보다도 바로 마귀가 원하는 것이겠지요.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의 자유를 잘못 사용하라고 부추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자유가 아니라 너의 행복을 위하여, 너의 선택을 위하여, 너만을 위하여 너에게 주어진 자유를 사용하라고 부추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유로 방종의 길로 들어서서 죄의 자리에 앉게 되면 마치 소의 코에 보리를 끼우고 쇠보리를 끼우고 이리저리로 원하는 곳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이 바로 마귀의 속셈인 것입니다. 어떤 아이가 할아버지 집에 놀러 갔다가 할아버지가 선물로 준 쇠총을 잘못 쏴서 할머니가 키우는 애완용 오리를 잘못 맞춰서 애완용 오리가 죽게 됐어요. 당황한 이 꼬마아이가 이 오리를 뒷간에다가 숨겨놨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봤더니 저 멀리서 이 모든 광경을 자신의 여동생이 다 지켜보고 있었던 거예요. 이 꼬마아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 할머니가 이 여동생을 부릅니다. 얘야, 와서 이 점심 식사 준비하는 것을 좀 도우렴. 그때 이 여동생이 할머니에게 얘기합니다. 할머니, 오빠가 할머니를 도와주고 싶대요 하면서 오빠를 바라보면서 새총을 쏘는 모습을 합니다.
그러자 이 오빠가 아무 말 없이 부엌으로 들어가서 할머니 점심 식사를 막 도와줘요. 점심 식사를 하고 나니까 할아버지가 와서 얘들아 낚시하러 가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이 남자애가 좋아서 막 쫓아가려고 하는데 할머니가 붙듭니다. 아니 여보, 저녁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 여자 손녀는 놓고 가세요. 그랬더니 손녀가 또 대답합니다. 할머니, 저녁도 오빠가 도와줄 거예요. 하고 오빠를 바라보면서 새총 쏘는 모습을 합니다. 그리고 나가면서 오빠의 귀에다 얘기합니다. 오빠, 오리 잊지 않았지? 그러자 이 오빠가 뒤돌아서서 할머니를 도와서 저녁을 준비해요. 할머니 식사를 하고 나서 자, 설거지 누가 할래? 그랬더니 이 손녀가 할머니, 오빠가 오늘 설거지를 하고 싶대요. 그러더니 또 새총 쏘는 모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오리를 죽인 이 아이가 <laughs> 들어가서 설거지를 해요. 눈물을 흘리면서 설거지를 하다 말고 할머니에게 다가와서 고백을 합니다. 할머니, 사실은 제가 할머니가 애지중지 키우는 그 애완용 오리를 실수로 새총을 맞춰서 죽였어요. 잘못했어요, 할머니. 눈물을 뚝뚝 흘리는 이 아이에게 할머니가 머리를 쓰다듬어 이야기합니다. 얘야, 나는 네가 이미 내 오리를 죽인 것을 다 알고 있었단다. 이 손녀가 너를 얼마나 너의 죄 때문에 올가매서 너를 노예로 부리는 것을 네가 얼마나 참고 그것을 하고 있는지 그저 나는 지켜보고 있었단다. 그 다음부터는 이 오빠는 더 이상 이 동생의 노예가 되지 않고 당당하게 당연히 살아갈 수 있었겠지요. 마귀가 이와 같습니다. 마귀가 믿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넘어지고 범죄한 것을 가지고 계속해서 우리 귀에 속삭입니다. 마치 이 손녀가 동생이 오빠에게 귀에다 대고 오빠, 오리를 기억하지? 이렇게 속삭이면 아무 말 없이 오빠를 좌지우지할 수 있었던 것처럼 마귀가 우리의 과거에 행했던 모든 것들을 우리 귀에 속삭이고 우리 마음에 속삭이면서 이야기합니다. 네가 한 일을 기억하지? 그러고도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겠어? 마귀가 원하는 이리저리로 끌고 가는, 더 이상 우리는 자유인이 아니라 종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었다라는 것이죠. 죄인으로 비굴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깨고 이것을 부수고 이 모든 것들을 청산하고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더 이상 마귀의 종이 아닌 우리의 굴복된 그런 삶이 아니라 참 자유를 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 주님을 우리의 구세주로 우리가 믿기만 하면, 받아들이기만 하면 마귀의 어떠한 참소로부터도 우리는 자유를 얻게 되고 이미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 우리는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시기에 그 일을 하실 수 있을까요? 그 많은 힘과 능력이 있어야겠지요. 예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나와 여러분들을 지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일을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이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죄로부터 건지시고 사망으로부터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참 자유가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것은 곧 죄에서부터 자유이고 마귀의 참소와 공격으로부터 자유이고 하나님의 참사랑을 깨닫게 되는 자유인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통해서 얻는 자유만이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참 자유입니다. 로마서 8장 2절 말씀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제자들과 달리 예수님은 진정한 자유의 길로 걸어가셨습니다. 제자들이 배반과 폭력과 도망의 자유를 선택했다면 예수님은 정반대의 자유의 길을 걸어가셨지요. 예수님께서 걸으신 자유의 길은 어떤 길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걷는 자유였습니다. 순종의 자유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 그리스도인들이 걸어가야 하는 참 자유의 길인 것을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아무리 강력한 디젤 기관차라고 해도요, 두꺼운 철제 선로 위에 있을 때에만 자유롭게 원하는 곳으로 달려가고 멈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힘이 센 기관차라 하더라도 그 선로를 벗어나게 되면 아무 곳으로 갈 수 없는 고철 덩어리에 불과하지요. 선로 위에서만 자유를 누리는 자유이지만 선로를 이탈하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한 20년 전에 처음 운전면허증을 따고 차를 몰고 고속도로로 달려간 그 기억이 납니다. 서울에서 판문점까지 가는 그 고속도로, 자유로라는 고속도로가 있어요. 이름이 자유로입니다. 그래서 저는 독일의 아우토반 같이 마음대로 아무데나 갈 수 있는 줄 알았어요. 생전 처음 고속도로를 달리니 얼마나 신이 났겠습니까? 옆에 친구를 태우고 달리다가 그 고속도로 사이에 잔디밭이 있어서 잔디밭으로 차를 몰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한가롭게 거기서 쉬면서 야, 이게 정말 자유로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친구와 얘기하고 있는데 저기서 경찰차가 오는 거예요. 그리고 경찰차가 오길래 야, 경찰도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여기 들어왔구나. 친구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처벅처벅 걸어오면서 수첩을 들고 이렇게 걸어옵니다. 그러더니 저에게 티켓을 주는 거예요. 왜 저에게 티켓을 주냐고 했더니 풀숲에 들어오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유로운데요. 그랬더니 안 된다는 거예요. 생전 처음 차를 몰고 고속도로 갔다가 생전 처음 티켓을 먹은 곳이 바로 자유로였습니다. 자유 도로를 벗어나면 티켓을 받게 되는 것을 제가 몰랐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참 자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누리는 참 자유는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 그 길 안에서 보장되는 참 자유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어떤 성도님들은 신앙생활의 테두리에서 벗어나는 것, 자유롭게 벗어나는 것, 이것이 자유라고 생각합니다. 주일 예배도 모임도 내가 원하면 가고 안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선택의 자유처럼 여겨질 때도 있지만 작은 누룩과 곰팡이처럼 내 신앙과 그리스도인의 참 자유를 조금씩 조금씩 좀먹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아주 나중에 깨닫게 되지요. 내가 마음대로 다니고 사용하고 먹고 말하고 행동하는 자유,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참 자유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시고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자유야말로 그리스도인이 누리는 참 자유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구속 안에서만, 구원의 울타리 안에서만 그리스도인들은 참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자유를 더 풍성히 누리고 완벽히 누리게 하기 위해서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지요. 누가복음 4장 18절 말씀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원하시는 자유는 참 자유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누리며 살기를 원하는 자유는 세상 사람들이 얘기하는 프리덤이 아니에요. 주님이 원하시는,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자유는 참 자유인 것을 깨닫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끝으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참 자유의 길, 하나님의 말씀의 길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다른 말로 하면 말씀 안에서 사는 자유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 마지막 56절 말씀이지요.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서 도망가실 수 없었을까요?
자신을 잡으러 오는 사람들, 몽둥이를 들고 오는 사람들을 피해서 미리 도망가실 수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천사를 12군단이나 보내서 그 사람들을 모조리 다 없앨 수도 있는 자유가 주님에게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선택한 자유는 말씀을 이루게 하는 자유의 길을 선택하셨어요. 이것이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걸어가야 하는 참 자유의 길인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 그 자체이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이루는데 본인의 자신의 자유를 사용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시간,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인생의 자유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데 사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걸어가야 할 참 자유의 길인 것입니다. 때때로는 그 말씀 안에 갇혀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말씀 안에 구속되어서 너무 힘들게 신앙생활하는 것처럼 보여요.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너무 제약이 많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도 하면 안 되고 저것도 하면 안 되고 마치 사람의 삶을 구속하는 것처럼 보여요. 자유를 빼앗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은 예수님의 선로를, 예수님이 따르는 선로를 벗어나 마치 디젤 기관차가 선로를 벗어난 것처럼 그리스도인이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잠시 동안 자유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 자유가 결국은 방종이 되고 내 욕심을 이루려다 더 낭패를 겪게 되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제자들의 삶, 그들의 말과 같이 된다는 겁니다. 울타리 안에 갇혀서 주인의 보호를 받던 한 염소가 있었습니다. 이 염소는 시간만 나면 이 울타리를 벗어나서 마음껏 돌아다니고 싶었어요. 저 울타리 밖에 있는 초원을 바라보면서 불평했습니다. 내가 만약 이 울타리만을 벗어날 수 있다면 나는 정말 자유로울 텐데 이 자유를 얻고 싶다 꿈꿨어요. 풀을 씹으면서 날마다 저 울타리를 넘을 생각만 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주인이 울타리 밑에 상자를 갖다 놓은 것을 보고 순간적으로 뛰어가서 그 상자를 디고 울타리를 넘어갔습니다. 울타리를 넘는 그 순간 자유를 외치면서 온 곳을 뛰어다니면서 폴짝폴짝 뛰어가는데 단 10분도 안 돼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늑대가 이 염소의 목덜미를 확 낚아챘지요. 그리고 점점 점점 희미해져가는 눈빛으로 자신의 뛰어넘어왔던 울타리 안에 있는 자기 친구들 염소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얘들아, 너희들이 가진 참 자유를 잊어버리지 마라.
아이들 책에 나오는 이야기지만 인간의 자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선택하는 것이 나에게 자유를 줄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참 자유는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이 주시는 자유의 소중함을 깨닫고 말씀의 구속 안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비로소 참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다. 같은 갈라디아서 5장 13절 말씀에 주님이 우리를 이 자유를 위해서 우리를 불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기 원하세요. 자유 때문에 우리를 부르셨다고 했어요. 하지만 참 자유를 갖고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자유를 갖고 누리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신앙은 이 참 자유를 위한 신앙이지요. 여러분, 오늘 종려주일부터 이제 고난주간이 한 주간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 고난과 죽음의 십자가의 길이지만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참 말씀의 그 자유의 길로 걸어가셨어요. 그리고 그 길 끝, 유다나 베드로와 도망간 제자들과 같은 그 끝이 아닌 부활의 충만한 축복을 누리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걸어가신 그 참 자유의 길, 여러분 묵상하는 한 주 고난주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참 자유의 길 안에서 여러분 모두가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자리에서.